2022년 3월 대한민국은 대통령을 뽑는 선거를 실시합니다. 대선이 가까워지면서 매일매일 다양한 미디어를 통해 국민들은 각 당 후보들이 내놓는 공약과 행보를 보며 어떤 후보자와 미래의 희망을 꿈꿀 수 있는지 점검하고 있습니다. 내년 3월 9일은 대통령 선거일일 뿐 아니라 국회의원 재보궐 선거일이기도 합니다. 현재까지 확정된 지역은 모두 5개 지역구입니다. 이번 재보선은 내년 6월 치러지는 지방선거 결과에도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중요한 선거임에도 대통령 선거에 가려져 국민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고 있을 뿐 아니라 재보선 후보군들 역시 안개 속 윤곽을 드러내고 있을 뿐입니다. 중요한 시점에 대통령 선거와 함께 치러지는 5개 지구 재보궐선거를 국민들은 어떻게 바라보아야 하고 선거구 유권자들은 어떤 기준으로 투표에 임해야 하는지 바른 가르침 청합니다.
예. 아, 이게 참 어렵죠. 우리 국민들 지금 어떤 환경이 안 됐기 때문에 내가 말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일을 할 대표를 뽑는다라는 것은 국회의원이면 국회의원이 내가 뭘 하겠다, 뭘 하겠다, 뭘 하겠다 하는 사람을 뽑으면 안 돼요. 내가 국민들이 나를 이렇게 이 자리에 놓는다면 난 지금부터 이 국민들을 위해서 무엇을 하고자 노력을 하겠다라고 하는 사람이라 해야 돼요. 노력. 우리 이게, 요거 축원지 서라 그랬죠? 요 안에 그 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나는 요렇게 하겠다. 이거 안 하겠다. 이 소리입니다. 말 잘 들어야 돼, 우리가. 하겠다 해놓고 한 사람 봤어요? 어거지로 했지? 그러면 이 사회가 더 잘못됩니다. 노력하는 사람. 내가 이 서울의 종로구가 이번에 나오는 모양인데 종로구의 질을 높이는 데 노력을 하겠다. 이게 제일 1번이라 해야 돼. 질을, 종로구에 우리가 삶의 질을 높이는 데 노력하겠다. 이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것이 1번입니다. 종로구에 지금 돌아가는 환경이 어떻게 돼요? 삶의 질이 너무 낮아요. 질을 높이는, 어떤 구마다 지금 질을 높이는 게 1번입니다. 서울 같으면 서울의 질을 높여야 되고, 질이 너무 낮아. 그리고 내가 국회로 보내주면 국회의 질을 조금 상향시킬 수 있도록 국민 앞에 욕을 듣지 않는 국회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다. 네가 그렇게 한다고 안 돼요. 노력은 돼요.
지금 대통령 지금 이게 저 출마하는 분들도 나는 이렇게 이렇게 이런 것들 노력을 하겠습니다라고 해야지, 이걸 내가 하겠다, 꼭 하겠다, 하고야 말겠다 이렇게 하면 너는 대통령이 되면 안 됩니다. 네 멋대로 하겠단 말이가. 이게 우리가 말 잘 들어야 돼요. 지금 이 말 한마디 한마디가 얼마나 질량을 가지고 있는지. 말 한마디 잘못하면요, 내가 요렇게 하겠다 그랬잖아요. 국민 앞에 그렇게 했으면 하늘에서 너를 시험합니다. 그러면 우리 대통령 돼갖고 시험지 걸리면, 그래야 잘못되면 누가 어려워져요? 나라가 어려워지고 국민이 어려워지는 겁니다. 어? 우리 말을 잘해야 돼. 지금 네가 말하는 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 나라의 운명을 바꾸는다는 사실이에요. 그게 대한민국 대통령의 운명이에요. 지금 이 나라를 위태롭게도 할 수 있고 이 나라를 아주 빛나게도 만들 수 있는 말 한마디가, 우리가 홍익인간 지도자를 키울 때는 너희들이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너희들 말대로 세상을 만들어줍니다. 그걸 말대로 해주기 위해서 실험을 해봐야 돼. 진짜로 그 말 했는지. 이제 이런 것들. 그러면 우리 이 나라의 지도자들을 키우려면 어떤 사람을 뽑아서 우리가 뒷받침을 해줘야 되는가? 이게 우리가 그 사람이 국회의원이면 국회의원 자리를 누리게 한다라는 생각을 버려야 돼요. 한 사람을 키우기 위해서 이 사회가 얼마나 많은 희생을 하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국회의원을 키우는 거예요. 사람 키우는 자리입니다, 이게가. 그래서 국회에서 전부 다 이렇게 안 한다고 떠들고 이런 거는 지금 국회의원들 아니에요. 이 자리를 주었으니 내한테 주어지는 환경으로 내가 성장을 하고 이런 것들을 노력을 해서 국민에게 감사하고 요렇게 하는 사람들이라 해야 돼. 이 나라는 사람 키우는 나라지 네 자리에서 네 행세를 하라고 자리 준 게 아니다 이 말이죠. 국민의 세금으로 이 국가의 모든 힘을 합쳐서 한 사람 한 사람을 키우는 나라입니다. 국회의원도 정치인으로 바르게 키우고 그렇게 키워서 세계에 빛나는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을 키우는 곳입니다.
이제 이런 것들을 조금 우리가 이 지도자들을 쳐다볼 때 지도자가 아니고 지도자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성장을 할 사람인지 아니면 저 자리에서 일을 잘할 사람인지 요런 거를 일 잘할 사람을 뽑지 마십시오. 성장할 사람, 노력할 사람, 이런 사람으로 기준을 잡으십시오. 저 사람은 진솔하고 진짜 노력하는 사람 같다. 이런 사람을 찍으십시오. 우리가 바뀌어야 돼요. 그래 이 나라를 바르게 만듭니다. 이 나라를 바르게 알아야 되고 그 자리가 어떤 일을 하는 자리인지 우리는 국회의원 한 사람이라도 바르게 키워야 되는 나라입니다. 국회의원을 냈다고 다가 아니에요. 그 자리에서 무엇을 하면서 국민 세금으로 지금 뒷받침을 해주고 있는지, 이 사람이 잘 성장을 한다면 이 사람이 국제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지 이런 걸 봐야 되는 거예요. 대한민국은 국제를 위해서 성장을 하는 나라예요. 국제에 필요한 나라가 되려고, 국제적으로 필요한 사람들이 되려고. 그게 홍익인간, 인류는 홍익인간 세상이고 이 대한민국은 홍익인간 지도자들을 키우는 나라예요. 인류 사회가 바르게 안 되면 절대 우리가 잘 살 수 없습니다. 인류는 하나예요. 우리하고 동떨어진 게 아니라 이게 우리만 잘 살라 한다고 되지 않아. 이번에 코로나 우리가 경험 안 해요? 인류의 한 군데서 기침을 하면 우리는 다 같이 해야 돼. 이제 그런 세상이 왔어. 세계는 하나다. 우리가 88년대 그때 큰 목소리로 불렀잖아. 인류는 하나지 둘이 아니라 이 말이야. 이게 똑똑히 알게 될 겁니다. 세계를 위해서 우리가 살면 우리도 잘 살아지고, 세계를 위해서 노력을 하면 우리는 저절로 잘 살아져. 우리나라를 잘 살라고 욕심을 내면 이건 다른 데서 문제가 생겨서 우리한테 돌아와서 우리를 쳐. 이건 정확하게 자연이 가르쳐 주는데도 우리는 이걸 계산을 못하고 있어. 분별을 못해. 우리가 왜 마스크 쓰고 있는데 이 나라에서 지금 이 바이러스가 태어났나? 세계 어디에서도 태어나도 우리한테 다 옵니다. 세계가 울면 우리도 울어야 돼. 울릴 금방 와. 세계가 웃으면 우리는 즐거워지고 아주 행복해지는 민족입니다. 이런 것들 우리는 국회의원 한 사람 한 사람을 키우는 나라지 네가 그 자리에서 힘주는 나라가 아니.
세계에 필요한 사람이 됐을 때 그때 우리가 존경합니다. 국회의원 한 사람이 이 나라를 빛낼 수 있다 이 말이죠. 대통령 한 사람이 이 대한민국을 빛낼 수 있어. 네 말 한마디, 사고 하나가 세계를 움직입니다. 아직까지 스승을 만나지 못해서 당신들의 실력을 발휘를 못하고 있어. 곧 그런 나라를 만들 테니까, 이제 내가 나설 테니까 믿어도 됩니다.